좀 오후 들면서 체감되는 그 스피드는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요. 네.
자, 이민지 선수가 이렇게 이글을 쉽게 추가합니다.
단숨에 공동 3위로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
네. 버디에 이어서 이글까지 세 타를 줄이게 됐습니다. 김지영의 버디 펫. 네, 나이스 버디. 지금 본격적으로 선수들이 타수 줄이기에 들어갔는데요.
네.
김지영 3언더파가 됐습니다. 자, 이미정도 좋은 기회죠. 네. 자, 이미정 선수 버디로 언더파 스코어가 됐습니다.